안녕하십니까. 3월 마지막 주일 인터넷 예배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3월 한 달 동안 저희들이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4월 첫 주에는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기도했는데 아직 상황이 불안정한 가운데 있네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 뉴스와 정부 방침을 고려해서 저희들이 금요일까지 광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들이 하루빨리 모일 수 있도록 또 이 코로나 사태가 안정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달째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 서로 얼굴을 보며 건강과 안부를 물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었습니다. 감사한 건 저희는 큐티방을 계속 운영하고 있습니다. 큐티방을 통해서 서로의 건강과 안부도 묻고 또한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들이 힘껏 돕고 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서로가 서로에 대한 관심과 사랑과 정성을 함께 나누는 성도의 교제가 교회 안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희연 목사님께서 다리를 다치셨는데 빨리 나으실 수 있도록 다시 힘있게 걸으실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주일 아침에 각자의 가정에서 가족과 함께 이렇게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지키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처한 상황과 형편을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아이들은 학교에 가지 못하고 또한 경제활동이 마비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경제적 문제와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이 나라 이 땅 가운데 나타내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각자도 함께 힘을 모아 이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시고 정부의 정책과 더불어 모든 국민들이 서로 배려하며 서로 돌보며 서로의 사랑과 정성을 모아 힘든 이웃들에게 은혜와 능력을 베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가 이런 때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을 나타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받은 만큼 우리의 이웃을 위하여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하여 함께 나누고 사용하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가운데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오늘 아침에는 베드로전서 5장 말씀을 가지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지난주 4장에서 베드로는 육체의 남은 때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라고 전했죠. 정욕과 방탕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뜨겁게 서로 사랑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 삶을 살아라 라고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우리도 그 영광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고 말하죠. 그리고 오늘 5장에서 베드로는 장로들에게 권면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장로는 교회의 직분을 의미하죠. 그리고 베드로 자신도 장로고 또한 고난의 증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목사와 장로는 교회의 필요에 따라 세우는 직분입니다. 절대적인 것이 아닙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주시는 직분이 있죠. 하나님의 자녀, 예수의 증인이라는 직분은 변함이 없는 영원한 직분을 의미합니다. 베드로는 이 두 가지, 교회에서 받은 장로라는 직분과 또한 주님께 받은 증인이라는 직분, 이 두 가지를 모두 언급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모든 증인은 교회에서 받은 직분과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고난 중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는 사명은 모든 성도들에게 맡겨주신 그런 사명이며, 또한 마지막 날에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의 관 역시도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형식적으로는 장로들에게 라는 호칭을 사용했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아 증인으로 살아야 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권면과 약속의 말씀이죠. 그 첫 번째 말씀으로 베드로는 억지로 하지 말고 마지막 영광을 위하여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라고 권면합니다. 여기서 억지로라는 말은 의미가 없이 형식과 결과만 있는 것이죠. 그 반대는 마음이 담긴 결과뿐만 아니라 의미도 함께 담겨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더러운 이익이 아니라 선한 뜻을 위하여 기꺼이 동참하고 앞에서 주장하는 자가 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본을 보이라고 교회의 지도자, 리더인 장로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교회가 장로와 목사를 통해서 사역을 계획하고 실천함에 있어서 어떻게든지 과감하게 추진해서 큰 성공을 이루어야 한다. 이것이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또한 그들을 돌이켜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동참하게 하고 선한 뜻을 이루며 함께 기쁨을 누리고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그들에게 본이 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야 한다라고 전하고 있죠. 우리가 출애굽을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십니다. 그리고 지도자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가나안 땅까지 들어가게 하시죠. 그렇다면 결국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으니 출애굽 사역은 온전히 성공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비록 그들이 가나안 땅에는 들어갔지만 그 과정에 있어 백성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또한 그들이 어떤 과정을 거쳤고 그리고 인도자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했으며 또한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워지는 그들의 믿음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우리에게 약속된 천국만 가면 된다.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천국에 가면 우리의 믿음과 또한 우리의 신앙은 성공하는 것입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해 보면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이 어떻게 해서든 많은 사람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고 우리는 믿어왔습니다. 그렇지만 그게 사실일까요? 이렇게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에 대한 약속도 그들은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에 반해 그들의 삶은 또한 세상에서 그들이 살아가는 기준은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세상은 여전히 엉망인데 모든 사람들이 다 천국에 갈 수 있다 확신하고 있는 거죠. 과연 하나님께서 이런 구원을 의도하셨을까요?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겠습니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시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여 천국으로 인도하시기를 당연히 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는 이 세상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보내셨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고 또한 더러운 욕망을 거룩한 하나님의 의와 선한 모습으로 바꿔가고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죠. 이 일을 위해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3년 동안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예수의 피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뜻과 목적을 알고 이제는 더 이상 억지로가 아닌 자기 이익을 위해서가 아닌 그리고 천국에 가기 위한 율법과 계명을 따지는 것이 아닌 자원하는 마음으로 선한 뜻에는 기쁨으로 동참하며 그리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 본을 보여 세상을 구원하는 데 힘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라면 그리고 교회 안에서는 이미 직분을 맡거나 아니면 앞으로 직분을 맡은 자라면 바로 이와 같이 자원하는 마음과 선한 뜻에는 기쁨으로 그리고 스스로 본을 보이는 모습을 통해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시들지 않는 영광의 관을 약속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천국에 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저 천국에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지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증인의 사명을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는 일만큼이나 관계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상대를 대할 때, 다시 말해 교회가 이웃을 대하고 믿는 자가 세상 사람들을 대할 때 과연 어떠한 자세로 대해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죠. 먼저 장로, 책임을 맡은 사람들에게는 순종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두에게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라고 말씀하죠. 예수님과 제자들이 바로 그 좋은 예에 해당합니다. 제자들은 모든 상황에서 주님이 주시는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직접 씻어주시면서 사랑과 겸손의 모범을 보여주셨죠. 만일 교회가 사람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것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선한 일에 서로 본을 보이고 있다면 교회와 또한 그 지도자들에게 일단 순종하라 라고 권면합니다. 왜냐하면 교회의 지도자, 리더가 이런 모습을 보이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특별히 우리나라는 선동형 리더십이 인기를 얻습니다. 뚜렷한 목표를 제시하고 자, 우리 함께 갑시다 라고 말하며 희생과 헌신을 요구합니다. 이와 같이 카리스마를 통해서 일정한 결과와 성과물을 만들어내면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동참하게 되죠. 그러나 반면에 성공이 아닌 선한 뜻을 앞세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발적으로 동참하고 먼저 본을 보이려고 합니다. 만일 이러한 장로라면, 그리고 이러한 교회 지도자라면 교인들이 잘 따라줘야 한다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교인들의 순종, 따름이 아니고서는 추진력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그 공동체는 순종의 미덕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베드로는 반대 입장에서도 성도들이 순종한다고 해서 잘 따른다고 해서 지도자는 절대 교만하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모습이죠. 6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이를 이루시기 때문이죠. 잠언 16장에도 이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결정을 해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자기의 길을 계획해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이십니다. 세상의 모든 일을 마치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이루어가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과 섭리가 없이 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죠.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능력 아래에 있음을 인정하며 겸손해야 한다 말씀합니다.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능력의 손 아래에 있음도 함께 인정하고 모든 일에 그분께 순종하는 것, 그럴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겸손이죠.
이러한 겸손한 고백을 들으시고 하나님은 자신을 인정하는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며 우리의 일을 이루어 또한 우리를 높여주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순종하는 자들을 향하여 7절 말씀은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그가 돌보시리라 라고 말씀하죠. 원래 모든 계명과 교훈은 순종을 전제로 합니다. 성경의 원리를 보면 계명과 순종과 은혜와 축복, 이것은 하나의 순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명, 그분이 주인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순종해야 하죠. 그리고 그 순종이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것은 조건이 아닙니다. 이것은 순서대로 이루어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한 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베푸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섭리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은 조건에 따라 사랑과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순종해야만 은혜를 주실까? 순종해야만 능력을 베푸시나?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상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특별히 모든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사랑과 은혜를 아낌없이 부어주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랑을 받지 못하는 자리에 서 있는 거죠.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거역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에서 우리가 벗어나는 겁니다. 창조주 앞에서 피조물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이죠. 따라서 피조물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또한 창조주가 선하고 의로운 뜻에 따라 모든 좋은 것으로 베푸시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만일 우리가 그분 안에 있다면, 그리고 그분을 인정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그대로 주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밖에 있는 자에게는 아무리 그분이 우리에게 베풀고 싶어도 우리는 받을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라는 약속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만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약속과 축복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은 이 축복을, 이 약속을 이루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또한 이 세상을 향하여 내게 맡겨라, 내가 너희를 돌보아 주겠다라고 이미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자리에, 그 영역 안에 우리가 들어가면 누구든지 이 은혜와 축복을 받겠지만 그 영역 밖에서는 결코 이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받지 못한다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곳에 우리가 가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분명한 믿음과 신뢰를 가져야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다면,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외면하시지도 또한 우리를 버리시지도 않는다는 사실이죠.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신뢰와 믿음을 가져야만 합니다. 너희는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이 약속에 따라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하신 것들, 선한 일에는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말씀에 순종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겸손하게 사는 것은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더 이상 염려하지 않고 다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 수고함으로 이제 마지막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한 영광을 누리는 증인으로 세워져가는 과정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은 세상 가운데서 나타납니다. 8절에 보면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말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근신하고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자가 덤벼드는데 근신하고 깨어있으면 다 해결이 될까요? 그 답은 천로역정 가운데 나타납니다. 여기서도 마귀를 우는 사자로 표현합니다. 포악하고 사나운 사자. 그렇지만 그 실체는 목줄에 매여 있는 사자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근신하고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유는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마귀의 사정권 밖에 있다는 사실이죠. 시편 1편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가 악인의 길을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으며 오만한 자리에 자리에 앉지 않는다면 우리는 두려움 없이 마귀를 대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공격은 가까울수록 위협적으로 느껴지죠. 그러나 그 사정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조금 더 벗어나 있으면, 다시 말해 좀 더 멀리 보고 좀 더 길게 보는 그런 믿음의 눈이 있다면 우리는 세상의 모든 공격으로부터, 마귀의 위협으로부터 이겨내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이 고난은 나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두가 동일한 고난을 겪고 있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잠깐의 고난을 겪게 함으로 우리를 온전하고 굳건하고 강하게 하시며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의 잠깐 고난이 결국 영원한 영광으로 우리를 인도한다는 사실이죠. 이와 같이 고난에도 의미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고난을 통해 우리를 넘어뜨리거나 또한 멸망하게 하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이라는 불을 통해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세상의 욕망과 불의한 것들을 다 태우시고 순결한 믿음과 사랑으로 우리를 변화되게 하십니다. 이 모습으로 영광의 자리에까지 이르도록 하시는 거죠. 지금 전 세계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재앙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러한 재앙을, 이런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와 의미는 무엇일까요? 이때 우리는 좀 주의 깊게 생각해야만 합니다. 단순히 주관적이고 때로는 이기적인 우리의 생각대로 추측하지 말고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그리고 독생자를 아낌없이 주실 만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고 이 의미를 살펴봐야 되겠죠. 코로나 바이러스가 원래 야생동물, 박쥐로부터 시작된 바이러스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어떻게 우리가 사는 인간 세상으로까지 전염이 됐을까요? 박쥐의 서식지가 파괴되고 그로 인해서 박쥐에게 있던 바이러스가 다른 동물들에게, 또한 그것이 인간들에게까지 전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재앙의 과학적인 원인은 무차별적으로 자연을 개발하여 생태계를 파괴시킨 것이 바로 그 원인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원인 제공자인 인간에게 이와 같은 재앙을 주신 이유와 목적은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어느 나라, 어느 민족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인간들이 무책임하게 자연을 개발하고 또한 이기적인 정책 때문에 환경을 파괴하지 말라는 그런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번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큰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세상이 여러 민족과 국가들로 나뉘어져 있지만 결국 세상은 하나라는 사실이죠. 아무리 국경을 봉쇄한다고 해도 나라 간 전파와 확산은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혼자서만 잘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도 아니었습니다. 어려울 때는 서로 돕고 협력해야 하며, 그리고 앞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치신 것처럼 서로 뜨겁게 사랑하고 선한 일에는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무엇보다 먼저 내가 본을 보인다면 이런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너희 모든 염려를 다 내게 맡기라. 내가 너희를 돌보리라 라고 우리에게 필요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능력의 손 아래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안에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는 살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증인의 사명은 책임과 명령 그리고 무슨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억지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만큼 그리고 그분께 받은 사랑과 은혜만큼 감사함으로 자발적으로 선한 일에는 기쁨으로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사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의 손 아래 또한 그분의 다스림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모든 염려를 다 내게 맡기라. 내가 돌보겠음이라. 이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고 또한 이것을 날마다 이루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과 같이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든 염려를 또한 우리의 계획과 또한 우리의 목적을 다 주님의 능력의 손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손 아래 있음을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오늘 이 약속을 다 이루어 주실 겁니다. 내게 맡기면 내가 돌보아 주겠다. 하나님이 돌보시는 것이 우리가 노력하는 것보다 낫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것이 우리가 철옹성을 쌓는 것보다 더 안전합니다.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안에, 그리고 기쁜우리교회 안에, 그리고 모든 성도들의 가정 안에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한 그 증인으로 우리를 삼아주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증거하는 직분에 합당한 자가 되기 위하여 선한 일을 위해서는 늘 자원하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 앞에서도 본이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 앞에서는 순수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주님의 능력의 손 아래에 있는 것을 인정하며 겸손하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안에 거할 때에 우리의 창조주 되시고 또한 우리의 인도자가 되신 주님이 우리의 모든 염려를 다 책임져 주시고 지키시며 우리를 돌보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어려운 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그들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이 나라와 이 사회를 하나님께서 다시 일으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바이러스가 확산되어 날마다 사망자가 늘어가고 있는 전 세계의 모든 나라들과 그 국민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그들에게도 소망을 주시고 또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지켜 주시옵소서. 기쁜우리교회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 이 바이러스 퇴치에 힘을 모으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한 형제와 자매인 것을 인정하며 모든 사람들과 협력하여 선하신 뜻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